네, 해수어와 담수어가 한 번에 공존합니다. 거기다가 제주도 돌담까지 표현했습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안녕하세요, 피치리움입니다. 리프리움인데 제주예요. 제가 예전에 한번 제주를 모티브로 해서 제주의 느낌으로 리프리움을 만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영상을 보시고 이제 한 고객님께서 너무 마음에 드신 나머지 더 큰, 저로선 너무 좋죠. 그때 당시엔 600이었는데 요번엔 3자 900짜리 제주를 만들게 됐습니다. 아, 너무 설레요. 지금 이쪽에 제가 준비를 해놨어요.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그래서는 해수물이 폭포처럼 흘러내려와 가지고 이 전체적인 물을 좀 관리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는 이렇게 공중으로 좀 떠 있죠. 밑에 아크릴 기둥이 세워져 있어서 위로 떠 있기 때문에 바닷물과는 만나지 않습니다. 높이 차가 있기 때문에 바닷물과 만나지는 않고, 여기서 이제 민물, 우리가 수돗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돗물을 계속 돌리는 구조입니다. 시스템적으로 잘 접근해서 멋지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팔루다리움을 만든 지는 한 일주일 정도 됐고, 지금 이제 아크릴 고정한 후에 그 다음에 화산석과 유목들, 그 다음에 굴피나무를 이용해서 전반적으로 꾸며주고 있습니다. 큰 돌로 메인 돌을 붙인 다음에 작은 돌을 이용해서 빈틈을 메꾸는 형식으로 하고 있고요. 이쪽에는 아마 이제 손님의 요청에 의해서 구름다리 느낌이 하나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직 윗부분은 작업이 안 됐고 아랫부분들 이제 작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다시 또 이제 작업 과정이 생긴다면 변화된 모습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치리움입니다. 아, 지금 제작 기간이 오늘까지 해서 벌써 한 3주? 그러니까 20일이 좀 넘었죠. 아무래도 대형 작품이다 보니까 제가 약속드린 시간보다 좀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만큼 좀 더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렇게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왼쪽 오른쪽 폭포 구간들도 마무리가 얼추 되었고, 이제 이분께서 원하신 구름다리 지금 제작 중이거든요. 구름다리인데 좀 인위적이지 않게 자연적으로 좀 생성됐는데, 자연적으로 생성된 그런 구름다리에 약간 돌담식으로 얹어가지고 일단 피치리움 특징답게 자연스러운 돌다리를 좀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렇게 연출하고 이제 좀 벽면만 얼추 마무리되면 이제 물을 돌리면서 불순물을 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배 나온 우리 직원이 배 갑자기 집어넣네요. <laughs> 배 나온 직원이 지금 세척 작업 거치고 있습니다. 몇 번 여러 번 세척을 통하고 또 이제 해수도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제 RODI 물로 해가지고 또 계속 돌려서 이제 불순물이 거의 영수치에 가까워질 때까지 세척을 진행할 겁니다. 네, 크기가 큰 만큼 그리고 해수와 담수의 만남인 만큼 작업 시간도 꽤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다리도 완성을 다 시키고, 불순물 빼내는 작업 모두 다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물을 돌리고 있어요. 지금은 양쪽 다 담수입니다.
지금 이제 물을 돌리면서 마지막으로 점검하는 중이고, 와, 밑에서 보면 이렇게 동굴에서, 야, 물이 이렇게 빛이 새어 나오는 그런 느낌. 네, 제주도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인데요. 밑에는 지금 dark Caribbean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어두운 색감의 제주도와 아주 잘 어울리죠. 그런 샌드를 지금 깔아놨고요. 윗부분에는 금사를 깔아놨습니다. 왜냐면 여기 이제 담수어를 물고기를 키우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안개 발생기도 작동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담수 물고기도 이쪽에서 좀 키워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해수 물고기를 키우는 수류모터가 파도를 열심히 굴다리 밑에서 <laughs> 열심히 파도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소금물로 넣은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이제 물을 돌려가면서 정리하고 식물 심고 그렇게 하면 진짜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날씨 진짜 좋네요, 오늘. 29도예요. 엄청 덥습니다. 오늘 저는 제주도에 어울리는 식물을 사러 가고 있어요. 제가 늘 가는 곳이 있는데 그쪽에 가가지고 제주도에 어울리는 그런 식물들 사장님께 잘 상담을 해가지고 가능한 한 쉽게 이제 해수와 담수가 만나는 곳이다 보니까 최대한 쉬운 식물로 좀 가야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쉬우면서 제주도의 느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식물을 잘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이쁜 꽃들 진짜 많네요. 네, 저는 이제 제주도의 느낌을 내줄 식물들을 이만큼 샀습니다. 네, 물론 쉽고 좀 키우기 아주 쉽고 초록초록한 애들로 좀 샀어요. 그래서 요걸로 이쁘게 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완성이 된 모습입니다. 와, 진짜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너무나 만족스럽고 제주도의 느낌을 잘 표현하려고 노력했는데 그만큼 작품이 잘 나온 것 같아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보시면 여기 하루방이 반신욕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도 하루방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지 싶어서 지금 제주도 하루방님께서 반신욕을 지금 폭포 아래에서 즐기고 계시고요. 위쪽은 지금 안개가 흘러내려오는 담수예요. 여기도 돌담이 쌓아져 있는데 이쪽에 지금 구피가 지금 3마리인가 4마리가 잘 살고 있어요. 밥도 잘 먹고 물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쪽에서 한 3마리 정도 키우는 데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는 지금 해수칸입니다. 해수어들은 지금 저 안에 다 숨어 있어요. 얘네들이 지금 부끄러움이 많아가지고 여기 담셀 한 마리 빼고는 지금 크로미스를 한 3, 4마리 넣어놨는데 지금 안쪽에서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산호도 제주도에서 충분히 만날 수 있는 산호들 있잖아요. 버튼이라든지, 이 버튼도 제주도에 있습니다. 버튼이라든지 뭐 이런 머쉬룸류, 그 다음에 요거 거품돌산호, 우리나라 말로는 거품돌산호라고 하는데 알베오포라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알베오포라도 하나 넣어봤고요. 그 다음에 머쉬룸, 소라게, 그렇게 지금 살고 있어요. 안에 보시면은 스키머가 지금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고요. 일을 한다고 하죠. 그리고 수류모터도 지금 펄스로 파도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해수에서 쓰이는 장비 모두가 들어가 있어요. 조명부터 시작해서 저 안에 스키머 그리고 수류모터가 지금 열심히 파도를 만들어내서 이 구름다리 아래서 파도를 뿜어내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 키트 안에서도 이 화분 구간을 열어보면 이 안에서 여과제들과 스펀지가 다 일을 하고 있죠. 지금 이쪽 보면은 돌담도 진짜 돌다리 앞에 제주도 가면 이런 거 많잖아요. 돌탑 쌓잖아요. 그래서 돌탑도 쌓아놨고 꼭 있습니다. 이렇게 돌탑 쌓은 거 무너뜨리는 사람들. 그래서 여기 돌탑 무너뜨린 것도 표현을 해봤어요. 예, 싸타가 분명히 어린애들이 이거 가다 이게 무너뜨리거든요. 그런 것도 좀 표현해봤고, 여기 싸타만 돌탑도 있고, 이렇게 돌다리를 건너서 저 위에까지 가는 그런 길을 좀 표현했어요. 그래서 일단 지금 담수와 해수가 같이 공존을 하는 이런 팔루다리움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으로도 좀 신박하고 재미있는 것 같고, 또 일단 여기서 이제 이 받아보시는 분께서 뭐 조금 더 튜닝을 하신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요, ATO를 설정을 해서 물 증발되는 만큼 물 수위에 ATO 센서가 작동을 해서 이 위에 물을 뿜어내는 거죠. 그러면 사실 이 담수 공간은 보충수통이 되는 겁니다. 이해하기 편하게 말씀드리면 증발이 되는 만큼 센서가 작동을 해서 이 물을 내려주는 거죠. 그러면은 별도의 장비 없고 불편함 없이 물이 증발되는 만큼 자동으로 계속 물이 보충이 되는 겁니다. 염도는 변하지 않으니까요. 물을 통해서 염도도 적정선으로 유지시킬 수가 있는 거죠. 아, 너무나 신박하고 재밌지 않습니까? 네, 위에는 담수 구간이기 때문에 이끼들도 많이 좀 심어져 있고, 지금도 이끼들도 새싹도 막 나고 있어요. 그리고 화분 역시 마찬가지로 별도로 이렇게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맨 위에 화분도 빼서 이렇게 별도로 관리를 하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피치리움의 시스템 아크릴 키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관리 면에서도 편하고, 그리고 보는 맛도 있고, 그리고 기똥차지 않습니까? 해수와 담수가 만나가지고 이렇게 어우러지는, 해수에서는 이 안개 발생기를 쓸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멋진 제주도를 표현해낼 수 있다는 게 피치리움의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저 반신욕하고 있는 하루방도 <laughs> 너무 행복해 보이지 않나요? 이게 핵심 포인트가 있다면 굴다리 밑에서 나오는 파도, 네, 요거 하고요. 이 담수가 적용된 이 섬 아래 저 공간, 네, 이렇게 물속에서 보는 듯한 느낌 들지 않아요? 굴에 이제 비춰진 바닷속 풍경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요런 것이 조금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너무 좋네. 지금 물고기들이 영상 촬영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다 나갔는데, 물고기들이 같이 좀 헤엄쳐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쉬운데, 뭐 어쩔 수 없죠. 그만큼 뭐 건강하게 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백 스크린이 달려있기 때문에 느낌과 취향에 맞게 색감도 변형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색깔도 너무 이쁘네요. 제주도 느낌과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색감의 변화를 백 스크린으로 주실 수, 이것도 너무 이쁘죠? 네, 이런 변화를 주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눌러가면서 그때 기분에 맞게 멋진 백 스크린도 꼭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904545 사이즈 제주도의 한 풍경을 담아봤습니다. 예, 바닷물도 있고 위에서 폭포도 흘러내려오는, 물론 민물이죠. 그래서 민물과 담수와 해수가 공존하는 팔루다리움이었습니다. 네, 일단 뭐 만드는 동안 제주도를 표현함에 있어서 제가 제주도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재밌었고요. 예, 앞으로도 이런 작품 혹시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피치리움으로 문의 주신다면 뭐 제주도의 느낌 혹은 뭐 서해안 느낌
뭐 아프리카의 바다 느낌? 아무튼 여러분들이랑 상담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환경에 그런 멋진 팔루다리움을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다른 멋진 작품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